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the럽 TV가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은 뭐가 보이시나요? 뭐가 보이죠? 이제 11월부터 겨울철에 한참 최고의 겨울철 별미 과메기, 과메기, 구룡포 과메기. 자, 보이시나요? 자, 과메기를 한번 모셔봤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 과메기라 그래서 진짜 뭐 메기 종류의 일종인 줄 알았어요. 제가 그 정도로 이런 과메기나 이런 비릿한 맛이 나는 그런 이런 생선 종류를 제가 아예 못 먹었었거든요. 회는 좋아하는데 저 진짜 요 과메기 정말 이거 옛날에 한번 먹었다가 실패하고 이번이 두 번째예요. 제 인생 평생 이게 두 번째예요. 그러니까 거의 처음이나 마찬가지인데 그때는 한 입 딱 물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여러분께 과감하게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과메기가 이게 메기 이름인 줄 알았어요. 저는 메기 이름 다른 이름인 줄 알았는데 이게 꽁치, 뭐 청어 이런 겨울철에 이 진짜 바닷바람에 얼렸다 녹았다 얼렸다 녹았다 하면서 자연건조한 그런 별미라고 하더라고요. 얼마나 쫄깃쫄깃하겠어요. 보시다시피 윤기가 잘잘잘 나죠. 맛있을 것 같은데 제가 얼마 전에 그 멸치회를 한번 먹어봤잖아요. 멸치 회무침. 근데 그것도 저는 약간 좀 비릿하다라는 느낌이 났었는데 정말 양념 맛을 먹었는데 오늘은 정말로 리얼하게 생생하게 이 맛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이 과메기 한번 먹어봅시다. 자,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몰라서 저는 생와사비, 이 와사비를 참 좋아해서 와사비를 조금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초장 듬뿍 와사비 해서 한번 와사비랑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먹는지 이거 잘 드시는 분들은 아마 좀 웃을 수도 있어요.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원래 이렇게 신선한 과메기를 이렇게 저렇게 망가뜨려? 하실 수도 있는데 오늘은 좀 이쁘게 봐주십시오. 한번 어떻게 먹어볼까요? 자, 김에 이게 뭘까요? 봄동이죠. 봄동이 나왔더라고요. 꼭 김에 봄동에 이게 들어갈까 입에? 이렇게도 안 들어가고 이게 옆으로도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마늘종. 자, 안 들어가면 꺾어. 마늘종에 과메기. 자, 과메기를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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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자, 입이 얼마나 크길래 이렇게 많이 넣을까요? 자, 이렇게 해서 꼬시래기, 꼬시래기를 한번 넣어볼게요. 꼬시래기, 꼬시래기, 꼬시래기. 난 뭐 이렇게 꽃이나 해가지고 꼬시래기인 줄 알았더니 해조류 이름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꼬시래기와 초장에 와사비를 듬뿍 듬뿍 두 번째 넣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싸서 초장에 듬뿍 담갔다 빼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왜 이걸 몰랐지? 와, 여러분, 과메기가 이렇게 맛있는 별미일 줄 몰랐습니다. 인정. 와, 이거 호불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저번에 멸치무침 먹었을 때도 그렇고 멸치부터 안 비려. 우와, 죽입니다. 자, 곰피. 내 사랑 곰피. 꼬시래기도 이렇게 처음 먹어보는데, 제가 이걸 처음 무쳤는데 내가 잘 무쳐서 그런가 봐. 진짜 맛있다. 이게 섬유질이 풍부하대요. 자, 무순. 우리 무순이야. 무순. 마늘종. 자, 나의 최애가 될 음식이네요. 자, 넣고 쫙쫙 싸. 꽉 싸. 이거 손에 묻히면 안 돼. 이거를 담가. 아우, 담가서 담갔다 뺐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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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확실히 김을 빼고 먹으니까 꽁치 아니야. 과메기 먹었는지 모르겠는데요? 뭐지? 이 꽁치 과메기가 오메가3랑 단백질이 풍부해서 이런 근육질 만드는 골격 형성이랑 뼈에 그렇게 좋다네요. 멸치랑 비슷한 성분이 되게 많아요. 아, 그리고 타우린 성분도 되게 많대요. 우리 그러면 굴 있잖아요. 굴. 굴에도 타우린 성분 있잖아요. 이 꽁치 먹으면 되겠네. 이 과메기 먹으면 되겠어. 굴 안 잡힐 때는. 응? 말랑이, 이 과메기, 귀한 과메기요. 이렇게 이뻐. 왜 이렇게 이뻐 보여? 아까는 솔직히 꺼낼 때, 아우, 좀 비릿해 보이고, 아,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먹어? 막 이러는데, 왜 이렇게 사랑스러워 보이냐? 응? 세상에. 이렇게 너 이렇게 이쁜 아이인지 몰랐다. 못 알아봐서 미안해. 어휴. 자, 고추. 아우, 마늘종. 아우, 우리 순이, 무순이. 이렇게 싸서 담그고. 아우, 이거 와사비를 너무 많이 넣었어. 어떡하면 좋아. 자, 어떻게? 우와, 우와, 피했어. 우와. <clears throat> 생 와사비가 한 5번은 치네요. 어우, 매워. <clears throat> 어머. 와. 와. 코가 뻥 뚫렸어. 자, 그러면 김하고 1대1로 만나보겠습니다. 우리 매기씨? 과메기씨? 아, 김하고 한번 먹어볼까요? 과메기씨랑 김과 1대1로 어떤 맛이 날까요? 확실히 김은 확실히 맛을, 비린 맛을 더 자극해줘.
아이고 꽃이라 꽃이라. 그래서 꽃이인가? 꽃이다. 와우. 언제 이렇게 야채를 먹어보고 있어. 오메, 오메. <clears throat> 청양고추가 청양인데. 와. 다 씹어 먹어버리겠다. 알배기보다 봄동이 더 연해. 향긋해. 근데 이 알싸함이 봄동인가 와사비인가? 어우, 정신을 못 차리겠네. 깻잎이 있었쥬? 깻잎 머리. 깻잎. 내 얼굴만한 깻잎이네. 우리 옛날에 학창시절 때 CD가 있었어요. CD. CD 구워 보셨을까요? CD가 있었는데 그 CD 얼굴 갖다 대고 내 얼굴이 크냐 CD보다 작냐 그거 갖고 친구들하고 많이 그러게 했는데 뭐 반쪽도 안 들어가는데 뭐 나는. 근데 진짜 제 친구 중에 얼굴 진짜 작은 애가 있어. 목도 엄청 길고. 걔는 요즘에 뭐 하나 몰라. 시집가고 잘 살고 있겠지? 목이 길어 슬픈 짐승이요. 자, 난 여기서 이러고 있다. 잘 있지? 니네들? 반갑다. 보고 싶다 친구야. 좋았어. 어우. 와사비가 아주 그냥. 와. 저 매운 거 먹으면, 저 매우면 소름이 끼치더라. 닭살도다.
근데 많이 먹으면 복통이 온대요. 그리고 갑상선 약하신 분들은 좀 많이 먹으시면 안 되고 주의하셔야 합니다. 저는요, 우리 아버지가 튼튼하게 낳아주셨어요. 뼈가 좀 안 좋아. 저는 우리 아버지가 튼튼하게 낳아주셔서, 아유 아버지, 그 오징어 기대기의 힘일까요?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오징어 기대기를 많이 먹여갖고 어렸을 때 돼지 비계랑 윤택해지라고, 아주 삶이 윤택해지라고, 아주 그냥 지금도 아주 그냥 삶이 윤택하지 않고 좀 찌든다 했을 때는 돼지 비계를 아버지 생각으로 찾고 그러고는 있습니다. 삶이 윤택해지길 바라면서 건배! 곰피. 곰피가 미끌미끌해갖고 입속으로 자동으로 혓바닥으로 빨아들려고 그랬는데 미끄러워서 자꾸 나오는 거야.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애먹었어. 진짜 과메기 안 먹어봤으면 어쩔 뻔했어. 그래서 여러분, 편견을 버려야 돼요. 응? 선입견. 사람은 두 마리의 개를 갖고 다닌다잖아. 뭐유? 편견과 선입견. 근데 옛날에 그 생각하면서 안 먹었으면 지금 이 맛을 어떻게 알았겠어. 응? 와. 그래 버리고 다시 도전했을 때 그때 참맛의 진가를 아는 거죠. 내 사랑 과메기. 너 내 거야 과메기.
참 잘생겼죠? 기름지고 야들야들하고 말 잘 듣게 생겼어. 내가 세상에 너를 몰라봤다. 자, 맥인 줄만 알았지. 와, 놀랄 노자예요. 이렇게 그냥 먹으면 괜찮은데 왜 김만큼 먹으면 비릴까요? 천적이야? 근데 지금 먹은 게 왜 이렇게 비려? 응? 아닌가? 이상해. 아, 비리는 건 비려. 어떤 건 비려. 그럴 리가 없는데? 청양고추의 매운맛으로 승화해보려고. 우리 시어머니가 저 옛날에 이거 청양고추를 먹는 모습을 보고 독하다고. <laughs> 아니 그 매운 고추를 왜 고추장에 찍어 먹냐고. 독하다고. 진짜 독한 건 따로 있는데 말이죠. 와, 저 그래도 <clears throat> 이거 처음인데 과메기 진짜 잘 먹지 않았어요? 저는 제가 되게 대견스럽고 놀라웠어요. 여러분도 정말 과메기 못 드시는 분들 다시 한번 드셔보세요. 다시! 선입견, 편견, 패스! 진짜 아니야. 자, 이게 라스트로. 와, 봄동 너무 큰데? 아우, 입이 작은데 이런 거 어떻게 들어가? 자, 과메기. 과메기 넣고 자, 몰아 몰아 넣어. 우리 순이 넣고, 우리 쫑이 넣고, 아, 우리 청양씨 대기, 청양씨 대기, 곰피 넣고 다 때려 넣는 거야. 그리고 그 맛의 조화를 느껴보는 거지.
오면 안 돼, 오면 안 돼. 아직 클로징 안 했어. 오면 안 돼. 오면. 으흐. 올려 그러면 안 돼. 아직 멀었어. 자, 여러분. 맛있게 과메기 쌈 한번 하실래요? 저 혼자 먹어서 죄송해요. 자, 제가 대신 리얼하게 냠냠 맛있게 먹어드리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넣어야 돼? 빨리 돌려. 매워. 너무 많이 넣었어. 입도 작은데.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도 정말 맛있게 과메기님과 영접을 했습니다. 와, 과메기 다시 봤어. 두드려봐야 돼. 아우, 이걸 하면 안 되는데 기포가 자꾸 나오려고 그래서. 아, 내 사랑. 자, 오늘 이렇게 과메기와 이런 여러 가지 쌈 채소와 함께 맛있게 어우러져서 아우 매워. 여러분 어떠셨어요? 맛있게 보셨을까요? 근데 다음에도 정말 알찬 음식, 맛난 음식과 함께 다시 한번 만나요.